네, 저는 지금 크렌즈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부사장님도 함께 하시고 계신데요. 부사장님 소개랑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주식회사 크렌즈 곽태원 부사장입니다. 주식회사 크렌즈는 살균, 탈취, 건조기 전문 제조회사입니다. 전기, 전자, 금속의 최고의 엔지니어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년 매출액의 10%를 R&D 비용에 투자하여 국내 유일하게 최고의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회사인 것 같아요. 네, 부사장님 여기 뒤쪽에 보니까 이렇게 캐비넷이 여러 개가 있고 안에서 바람도 나오고 안쪽에 어떤 물품들도 있는데 어떤 제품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 락카는 일반 락카가 아니고요. 어떤 대상물이든 간에 살균, 탈취, 건조를 할 수 있는 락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품이 다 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어떤 오염물이 들어가서 옆 칸에 오염물이 전혀 안 되도록 개별 급기와 배기관을 별도로 가지고 있습니다. 배기관로에는 정화장치를 가지고 있고 또한 멸균장치를 가지고 있어서 자체 내에서 깨끗한 공기로 전환해서 실내로 깨끗한 공기가 나오도록 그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헬스장 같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에서도 사용하기가 꽤 좋겠어요?
네, 현재 수원의 피트니스 클럽 같은 경우에는 한 50칸 정도만 들어가 있다가 너무 호응이 좋아가지고 지금 400칸 이상을 갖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벌써 시장에 출시된 것 같은데 저희 집에도 개인적으로 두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가정용도 있습니다.
정말요?
이 제품이 저쪽에 가보시면은 가정용도 현관장에 빌트인으로 들어가서 현관을 깨끗이 하고 또 가족들의 어떤 발질환을 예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 부사장님, 제가 알기로는 올 여름에 K-트레이닝 위크에 출품까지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K-트레이닝 위크 6월에 저희 회사가 참석합니다. 많이들 좀 오셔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지금까지 곽태원 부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